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Today's passage from Second Chronicles chapter thirty-six verse one through eight. 역대하 삼십육 장입니다. 맨 마지막 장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요시야 왕이 나이가 삼십삼 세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날의 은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의 왕으로 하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스를 애굽으로 잡아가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 성전을 공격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이 남은 사적과 여러 가지들과 그 신들과 유다의 왕과 유다의 왕과 그 아들 여호야김이 예루살렘 왕이 되니라. 아멘.
아멘. 우리 지난 삼 주 동안 열왕기 상하와 역대상 말씀을 묵상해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 역대하 말씀을 함께 읽게 됩니다. 예, 오늘 본문은 그 마지막 장인 삼십육 장으로 유다의 마지막 네 왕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요시야 왕의 차남 여호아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장남 여호야김, 그의 아들 여호야긴, 그리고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까지 네 명의 그 왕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의 그 마지막에는 한 명의 왕이 더 등장하는데요. 바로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명령한 바사왕 고레스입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 가운데서 유다의 그 두 왕, 여호아스와 여호야김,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의 얘기를 통해서 인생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입니다. 요시야 아들 여호아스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유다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장남이 아니었어요. 차남이었는데 어떻게 장남 여호야김을 제치고 왕이 되었는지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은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보면은 아마도 그는 요시야의 그 여러 아들 중에 가장 총애를 받았거나 아니면 백성들의 지지를 가장 많이 받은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특히 요시야가 애굽왕 느고와의 그 전투 중에 전사하자 유다 백성들은 요시야의 장남이 아닌 여호아스를 왕으로 세웁니다. 이는 아마도 반애굽 노선을 이어가기 위한 선택이었을 거로 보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스물세 살의 청년 여호아스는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혈기왕성한 나이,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참 많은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통치 기간은 고작 삼 개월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애굽왕 느고에 의해서 폐위되고 결국 애굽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처럼 여호아스의 짧은 통치 기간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인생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다. 우리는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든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사람들은요, 내일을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그것을 알 수 없는 아주 유한한 존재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면은 누구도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사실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오늘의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내일도 시간은 충분해. 아직 괜찮아. 하지만 이것은 오만입니다. 인생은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반드시 흘러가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우리 인간의 손이 아니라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우리 각자의 삶의 시간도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자기, 자신의 그 수명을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물론 건강한 사람은 장수하고 또 병약한 사람은 단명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통계적인 그 보더라도 사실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이런 상식도 얼마든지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 가운데 한 어리석은 부자가 있습니다. 그는 창고를 더 짓고 재물을 쌓으면서 앞으로 잘 먹고 잘 살 계획만 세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이처럼 죽음은 예고도 없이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찾아옵니다. 하나님의 때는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고 또 철저히 준비하더라도 한치 앞의 일을 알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겸손히 인정해야 됩니다. 오늘날까지도 많은 미국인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는 대통령 중 한 사람이 존 에프 케네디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역사상 가장 큰 인기와 지지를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New Frontier 정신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경에 달라스 시내 한복판에서 오픈카를 타고 퍼레이드를 하던 중에 갑작스런 충격을 받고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날 대통령의 그 호주머니에는 잠시 후에 발표될 예정이었던 연설문 트레이드마크 스피치가 있었습니다. 그 카드가 있었는데 이 연설문의 마지막에는 전도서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답니다. 범사에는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그리고 이어지는 결론이 이랬습니다. 지금은 미국이 세계 평화를 지키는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국력을 키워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연설문의 그 마지막 문장이 시편 말씀으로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하지만 이 연설이 끝내 발표되지 못했습니다. 한 나라의 파수꾼으로서의 그의 사명도 그 순간을 끝으로 멈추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인생이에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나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였던 대통령조차도 범사에는 때가 있다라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근데 우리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녀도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자 동시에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자녀입니다. 우리의 자녀 또한 부모의 뜻대로 바람대로 다 되어줬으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오늘 본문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야김이 스물다섯 살에 유다왕으로 즉위합니다. 십일 년 동안 다스렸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우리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의 동생 여호아스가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에 먼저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은 애굽왕 느고에 의해서 폐위가 되고 그 뒤를 이어가지고 두 살 많은 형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여호야김이 동생보다 훨씬 더 긴 기간 동안에 나사, 나, 나라를 다스릴 기회가 있었지만은 그 기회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사용했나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악을 행한 왕으로 역사에 기록된 것입니다. 오랫동안 남아있게 됐습니다. 여호야김도 여호아스도 모두 경건한 아버지 요시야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요시야로부터 신앙의 영향력을 제대로 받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요시야는 정말 성경이 인정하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헌신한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아들들이 그 신앙을 이어받지 못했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아쉬움과 도전을, 도전을 줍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부모가 자녀, 자녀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준다는 거, 이거 결코 자동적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은 경건한 아버지를 두었습니다. 정말 좋은 본을 보고 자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보면 어떻게 보면 충분히 그는 훌륭한 인생을 살 수 있는 여건을 다 갖춘 셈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기회를 붙잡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말씀대로 정말 살려고 애썼다면은 그의 인생이 짧았을지라도 정말 충만하고 의미 있는 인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 요시야의 길을 거부하고 악인의 길을 따름으로써 불행한 인생, 실패한 인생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내용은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거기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값어치도 바로 그 내용에 따라서 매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요시야 왕이 여덟 살 때 왕위에 올라가지고 삼십일 년 동안 유다를 통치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삼, 그런데 이 삼십일 년간 유다를 통치했지만은 서른아홉 살의 짧은 생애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다른 왕들에 비하면은 이 통치기간이 꽤 긴 편이에요. 하지만 그의 전체 그 생애를 보면 그렇게 긴 편은 아닙니다. 서른아홉 살.
하지만 요시야 인생은 그 어떤 오래 산 왕들보다 더 귀하고 더 값진 삶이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훌륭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그 시간, 하나님께 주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모된 우리는 누구나 다 바랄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요시야처럼 하나님께 주신 그 시간과 기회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멋진 인생이 되기를 우리는 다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그것이 결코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녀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에 우리는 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속상하고 힘들 때 바로 그 순간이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도 변화시키시고 또 우리의 자녀의 삶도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성경적 부모 교실 할 때 항상 부모님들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드리라고 이제 권면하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 five finger prayer 아, 들어보셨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엄지손가락은요, 가장 크고 힘 있는 손가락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엄지손가락 딱 보시면서 내가 으뜸이 아니라 하나님을 으뜸으로 보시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를 먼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가 되어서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아들, 딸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검지손가락은요, 이렇게 방향을 가리키죠. 이 손가락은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자녀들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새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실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정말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시고, 주일학교 선생님, 또 목사님, 디렉터, 그리고 대학교에 가서도 신앙의 좋은 멘토를 만나게 해주소서.
그리고 세 번째 손가락 가장 깁니다. 중심에 있습니다. 또 가장 높이 있죠. 이 손가락은 리더십을 상징해요. 리더십. 이런 자녀가 우리 이런 우리 자녀들이 이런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리더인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지성과 영성과 사랑을 겸비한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실력 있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약지 손가락은요, 가장 약한 손가락입니다. 이 손가락은 우리 자녀들이 정말 자비롭고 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냥 나만 아는 리더가 아니라, 자기만 아는 그런 리더가 아니라 주위에 약한 이웃들을 돌아보고 섬길 줄 아는 예수님과 같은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네, 새끼손가락은 네, 약속의 손가락입니다. 약속. 자, 여러분 이렇게 약속 이렇게 다 한번 들어주세요. 약속. 네. 뭘 약속해야 되나? 우리 보통 약속할 때 이게 보통 새끼, 새끼손가락을 가지고 건, 걸잖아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과 한 약속은 꼭 지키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모된 우리가 자녀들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겠다는 약속, 이 약속을 절대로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 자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우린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인생, 멋진 인생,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는 부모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자녀를 위한 눈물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모든 인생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있습니다. 역대기의 마지막 장면에 예루살렘 그 성전의 그 재건과 관련된 바사왕 고레스의 그 조서로 마무리됩니다. 함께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여호와께서 고레스, 이스라엘 왕, 유다 왕 아닙니다. 바사왕입니다.
이 말씀은 이 모든 일의 배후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고레스가 스스로 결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움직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진 이십삼 절에서 고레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는 유다왕도 아닌 이방 나라의 왕 바사의 고레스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명령하셨다고 그래요. 즉 하나님께서 나를 임명하셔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셨다는 말은 단순히 그냥 지시를 했다는 게 아닙니다. 명령하셨다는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나를 임명하셨다는 거예요. 임명. 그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예루살렘 성전 건축의 책임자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실을 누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나요? 고레스 왕을 통해서. 더 놀라운 것은 이 단어에는요, 감독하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단지 그냥 한 번만 이렇게 명령만 하신 게 아니라 그 명령이 잘 수행되는지 직접 감독하시겠다는 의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레스는요, 자신이 성전을 세우는 그 사역의 책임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을 감찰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내용을 직접 온 나라의 조서로 공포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세상의 왕들조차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안에 달려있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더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이 다 하나님 손 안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떠나서 살 수 있는 인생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단지 그냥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기쁜 순간에도 함께 하시지만은 가장 어두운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우리의 바람처럼 자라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붙들어야 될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 맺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요, 그가 가장 사랑했던 아내 헬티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에 이런 짧은 문장을 남겼다고 합니다. Pray and let God worry. 기도하라. 그리고 하나님께 걱정을 맡겨라. 그렇습니다. 기도하십시오. 모든 인생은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Let Him worry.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맡기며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기도로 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참 평안과 소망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바 아버지 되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심을 믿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하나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부모, 먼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는 학교의 선생님들, 교회 목사님, 디렉터, 주일학교 선생님들을 주님의 은혜로 축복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에 정말 좋은 신앙의 멘토들을 붙여주셔서 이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아이들이 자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세상 속에서도 인정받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성과 영성과 사랑을 겸비한 리더로서 나 자신만 잘 되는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누고 베풀고 섬길 줄 아는 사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예수님의 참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과 약속한 것들은 하나도 잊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지키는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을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우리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함께 주기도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교통하심이 하나님, 인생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간절한 마음 기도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과 생업 위에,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